안녕하세요. 유톡 TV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6월 27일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아주 큰 파장이 일었습니다. 그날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대책은 말 그대로 돌발이었습니다. 시장도 예상 못했고 전문가들도 고개를 갸우뚱한 채 자료를 몇 번씩 다시 봤을 정도였어요. 그만큼 전격적이었고 강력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앞으로 5년 부동산으로 돈 벌 생각은 마십시오. 부동산을 단순히 투자 수단으로 생각했던 분들에겐 굉장히 불편한 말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정부는 확실하게 방향을 정했습니다. 투기 대신 실수요, 개발 대신 정비, 부동산 대신 복지. 그리고 이건 시작일 뿐이라고 강조했죠. 오늘은 이 6.27 대책의 내용과 그 안에 담긴 깊은 속뜻까지 조금은 감정 섞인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 한때 서울 강남 아파트 가격이 주간 단위로 억 단위로 움직이던 시절이 있었죠. 오늘 사지 않으면 내일은 더 비싸진다는 말이 입에 붙어 살았던 그 시기. 그 열기는 강북으로 번지고 수도권 전역으로 확산되며 집값은 마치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 풍선을 터뜨린 첫 바늘이 바로 이번 6.27 대책이었습니다. 서울 집값이 8주 연속 오르다가 이번 발표 이후 처음으로 꺾였습니다. 특히 마포, 용산, 성동 같은 강세 지역에서 확실히 기세가 꺾인 게 눈에 띄었죠. 사람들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정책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대출을 줄인다. 그러니까 돈줄을 막는다는 거죠. 주택담보대출은 수도권에서 최대 6억 원까지만, 만기도 30년으로 제한됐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9억, 10억씩 대출받아서 갭 투자하던 시절이었는데 이젠 그게 안 됩니다. 심지어 2주택 이상 가진 분들은 아예 대출 자체가 안 나옵니다. 실수요자라면 모를까 다주택자는 대출로 집을 더 늘리는 건 불가능한 구조가 된 거죠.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나는 생애 최초니까 신혼부부니까 괜찮겠지. 그런데 아닙니다. 이 부분도 줄였습니다. 기존엔 LTV, 즉 담보 비율을 최대 80%까지 해주던 걸 이번에 70%로 줄였고요. 전입 조건도 6개월 안에 실거주해야 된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 말은 집만 사놓고 전세 놓고 기다려야지 하는 전략도 이제 끝났다는 뜻이에요. 가장 결정적인 타격은 갭투자 차단입니다.
예전에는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이란 제도가 있었어요. 매매 계약만 체결하면 세입자 신분으로도 은행에서 대출이 가능했죠. 그래서 집을 사자마자 전세로 돌리고 그 전세금으로 또 다른 집을 사고. 이게 바로 갭 투자의 핵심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루트가 막혔습니다. 명확하게 우회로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그 누구도 전세대출을 편법으로 이용해 집을 더 사는 시대는 끝났다는 신호죠. 물론 정부가 무조건 막기만 한 건 아닙니다. 이번 대책은 투기 억제, 실수요 보호, 공급 확대, 복지 병행이라는 4개의 기둥으로 구성됐습니다. 집을 사서 돈 벌려는 사람은 철저히 차단하고 정말 집이 필요한 사람은 보호하고 또 집이 부족하단 이야기가 안 나오도록 공급도 같이 늘리겠다는 거예요. 공급은 수도권 40만, 전국 60만 가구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3기 신도시와 도심 유휴지를 적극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임대료 지원, 주거바우처, 공공임대 확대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년 신혼부부, 저소득층에게는 매달 25만 원에서 35만 원의 임대료 지원이 이루어지고 10월부터는 연 12만 명에게 주거 바우처도 지급한다고 해요. 주거복지센터도 전국에 30곳 이상 확대하겠다는 계획이 나왔습니다. 이제 부동산 정책이라는 게 단지 집값을 올리고 내리는 게 아니라 사람이 사는 이야기로 바뀌고 있다는 것. 여기서 이번 정책의 방향성이 아주 뚜렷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시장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처음엔 어리둥절했습니다. 아니, 갑자기? 이 타이밍에 왜? 하지만 곧 반응이 왔습니다. 서울 일부 지역은 거래가 뚝 끊겼고 호가는 버티고 있지만 매수자는 줄어들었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번엔 진짜 꺾일 수도 있다. 그 말 한마디에 투자자들은 멈칫했고 실수요자들은 신중해졌습니다. 물론 당장 집값이 확 꺾이거나 전세가가 내려갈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집은 사서 돈 버는 게 아니라 살아야 하는 곳이다 라는 메시지를 정부가 시장에 전한 건 분명해요. 그 메시지는 잔잔하게 퍼지면서 부동산에 대한 기대 심리, 불안 심리, 욕망을 천천히 식히고 있습니다. 이번 정책은 집값을 폭락시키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제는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적당한 선에서 필요에 맞게 사세요. 이런 조용한 경고처럼 느껴졌어요. 이제 진짜로 집은 사는 것보다 사는 곳이 되는 시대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집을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팔아야 하나 더 기다려야 하나 고민 중이시라면 가장 먼저 체크하셔야 할 건 내 인생의 방향입니다.
돈 벌려고 집을 산다면 지금은 아닙니다. 살려고 집을 산다면 정부는 그 사람을 지켜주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 말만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이번 대책은 숫자가 아니라 메시지입니다. 그 메시지의 핵심은 분명했습니다. 부동산, 이제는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는 그 원칙을 지키겠다는 걸 이번에 정말로 보여줬습니다.